호로관 앞 유비 관우 장비는 해가 저물 때까지 여포와 싸웠지만 상황이 급변했다. 여포는 돌연 삼국지를 꺼내들어 알 수 없는 거대한 마신으로 변했다. 이때 천지가 진동하고 신비한 인물이 하늘에서 내려왔다. 위기의 순간 그 신비한 인물이 마신의 일격을 막아낸다.
평범한 인생만 사는 건 죽은 것과 별 다를 게 없지.
난 반드시 모든 삼국지 장권을 모아서 세계를 지켜낼 거야.
누가 감히 이 여포를 막는 것이냐? 빨리 목숨을 내놓아라!
여포, 빨리 삼국지를 내놓아라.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거라!
봉황의 날개짓!
형제의 한마음.
정령만을
장비가 여기 있다! 형님, 여포가 왜 괴물로 변한 거요?
나도 모르겠구나. 일단 지금은 그를 쓰러뜨려야 한다.
협공 지원을 누르세요.
난세 영웅!
이런, 여포의 실력이 너무 강해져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겠다.
저에게 적을 처치할 방법이 있으니 관장군님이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이 관아무개가 돕겠소.
열천 파지!
전투 중 삼국지는 갑자기 폭발하며 천하에 각지로 격렬한 전투 중의 폭발로 인해 결국 큰 중상을 입었다.
형제들이여, 이번 작업이 끝나면 앞으로 더 이상 동탁을 위해 싸우지 않아도 된다. 뭘 기다리는 거야? 빨리
멈춰!
아이고, 머리야. 여긴 어디지?
어이, 깨어났으면 빨리 도망가. 서량군은 보통 실력으로 상대할 수가 없다고.
죽어라!
아가씨, 조심해요!
서량의 강도들을 터치해서 전투를 시작하세요.
검이 있으면 사람이 있고 검이 꺾이면 사람도 죽는다. 치명적인 일격!
봉황의 날개짓! 구해주셔서 고마워요. 혹시 아가씨의 이름을 알 수 있을까요?
나는 손상향이라고 해. 지금 메인성으로 갈 생각인데 나랑 함께 갈래? 아녀자의 몸으로도 천하를 누빌 수 있다.
네, 아가씨와 함께 갈게요.
주성으로 돌아가기 버튼을 누르세요.
어? 고연사는 어디로 간 거지? 성 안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어떤 여성이 등용문에 있는 것 같으니 한번 가봐요.
등용문에서 무장을 등용할 수 명장 등용으로 더 우수한 무장을 처음은 무료이니 이 기회에 혜택을 누려보세요. 피리와 친구가 있으니 나는 어디에 있든지 외롭지 않을 거야. 나는 자신을 위해 살아남을 거야. 상향, 여기야! 어, 이분은 누구야?
이 사람은 내가 지나가는 길에 구한 사람이야. 기왕 만났으니 함께 출발하자.
주군님, 저를 진영에 편성해주세요.
난 반드시 모든 삼국지 장권을 모아서
피리와 친구가 있으니 나는 어디에 있든지 외롭지 않을 거야. 방금 내가 뭔가를 주웠는데 아직도 빛나고 있어. 이건 무슨 보물일까?
삼국지 장권? <clears throat> 보현사 아가씨,
사수관 쪽으로 빛들이 움직이는 걸 봤어요. 던전으로 돌아가서 사수관으로 출발해요. 그에게 우리의 힘을 보여줘요.
실수 따위 없다. 실수 따위 없다.
상병 벌목!
<laughs> 너에게 우리 자매의 협공 지원을 보여줄 테니 놓치.
협공은
동명구천!
조정과 동태사님이 각지에서 반군과 싸우고 있으니 너희 꼬맹이들은 함부로 움직이지 말아라. 전쟁에서는 무력이 중요하지만 무력에만 의지하면 안 된다.
누구 보고 꼬맹이라는 거야? 나는 8호 장군 손견 딸이다.
18로 제후 중 하나인 손견 말인가? <laughs> 동태사님의 적은 바로 이 장료의 적이다. 내가 모두를 승리로 이끌겠다.
봉황의 날개짓!
종횡무진!
나를 무시하지 마.
귓전의 소리.
나를 따르라. 조맹덕, 그대는 분명 진류에 있지 않았어.
용병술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신속함이라는 걸 장료 장군은 모르는 것이오. 위 장군은 어디 있느냐? 주공을 지켜라!
전위와 허저의 협공, 호기돌격을 눌러서 사용하세요.
고기 돌격! 자, 진파!
치세의 능신, 난세의 간우.
장료 장군은 천하의 영웅인데 왜 동탁의 수하가 된 것이오?
나는 태사님과 소장군님에게 큰 은혜를 입었으니 그대는 아무 말도 하지 마시오. 나는 먼저 물러가겠소.
맹덕공의 도움에 감사드립니다.
별것 아니오. 나는 사수관의 적을 처치하러 가야 하니 먼저 떠나겠소.
주군님, 여기에 별 보물 상자가 있어요.
추경이 장군님을 뵙습니다.
추경은 호위 공격에 뛰어나니 빨리 그녀를 받아들여요.
평범한 인생만 사는 건 죽은 것과 별 다를 게 없. 당황하지 마세요, 부군.
주군님, 새로 진영에 편성된 무장은 레벨업 경험서를 눌러 무장의 레벨을 올릴 수 있어요. 이제 전투를 계속하죠.
누가 선봉으로 나서 사수관을 공략하겠소? 대대로 황실의 은혜를 입고 천하의 명성을 떨쳤다.
소장이 가겠습니다.
너 같은 필부가 나설 자리가 아니다. 그렇게 화웅의 칼에 죽고 싶은 것이냐?
이자는 내 휘하에 있는 영웅이오.
맹덕의 부하라고 하니 그렇다면 선봉을 맡기겠다. 하지만 전투에 진다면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상장 반봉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고작 일합도 버티지 못하는구나.
후회 없이 창을 뻗으며 용과 같이 찌른다.
구멍을 내주마. 구멍을 내주마.
이런, 적의 공격이 너무 강하고 상향이는 치료가 필요해.
장군님, 저와 추경의 협공 지원으로 치료할 수 있으니 맡겨주세요.
난세홍안!
실수 따위 없다.
삼국은 내 것이다.
나를 무시하지 마.
피리의 음율.
벌을 찌른다.
주군님, 이건 스테이지 보물상자이니 빨리 열어보세요. 주군님, 저희가 보유한 재료로 무장을 진급시킬 수 있어요. 주군님, 진급하면 전력을 대폭 향상시킬 수 있으니 빨리 사용해보세요. 진급 재료는 원터치로 장비할 진급 재료를 모두 장비했으니 이제 무장을 진급시킬 수 있어요. 주군님, 진급 후에 전력이 대폭 향상됐으니 이제 사수관으로 계속 이동해요.
신중하게 행군하는 것.
너희는 겁을 상실한 것이냐? 화웅 장군님 영채 앞에서 빨리 물러나지 않고 뭐하는 것이냐?
화웅이 누구길래? 나는 들어본 적도 없어.
용감히 돌진!
유성.
매번 행동 시 분노치가 2칸 회복되고 4칸이 되면 스킬을 사용할 수 있어요.
삼국은 내 것이다.
동명구천!
아무도 나의 철갑을 파괴할 수 없다. 구멍을 내주마. 구멍을 내주마.
삼국은 내 것이다.
동명구천!
500리 밖에서 이놈의 목숨을 가져가마.
복령구천!
화살비! 화살비!
봉황의 날개짓!
상장 반봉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고작 원소가 고작 마궁수를 하나 보냈다고 이 화웅을 무시하는 것이냐? 상장 반봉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고작 일합도 버티지 못하는구나.
관장군님, 제가 돕겠습니다.
호로관 앞에 영웅이구려. 오늘 그대와 내가 다시 힘을 합치면 이 사수관을 함락시킬 수 있을 것이오. 손견이여, 그대의 수완은 고작 이 정도인가? 화웅이 여기 있다. 이 대추빛 얼굴의 남자는 힘이 장난이 아니군. 하하하하, 명성이 자자한 화웅도 고작 이 정도 수준이군.
삼국은 내 것이다.
이 소인배들!
술이 식기 전에 관우는 화웅을 베었다.
슈팔로 제후가 2차 호로관 공격을 준비 중이라 이 관우는 형님과 합류해야 하니 먼저 가겠소.
삼국지 장권은 분명 호로관에 있을 거야. 저희도 곧 따라가겠습니다.